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 참 좋네요. 이제 겨울이 이제 물러간 듯 해요. 베란다 온도가 지금은 이십 도를 오르내리고 있어요. 예, 제가 이렇게 오늘은 음, 다육이와 이렇게 관엽 식물들을 키우면서 저도 배워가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갖고 영상을 찍어보네요. 예, 이 아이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음? 말씀 나눠볼까 해요. 네, 이 아이비가요, 겨울에 추울 때 실내에 있었거든요. 실내에 에어컨 위에다가 얹어 놨었어요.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내려서 보니까는 여기가 죽어가더라고요. 잎이 누렇게 떡잎이 지면서 많이 죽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이제 밖에다가 걸었죠. 그리고 물이 너무 습한가 그러고 물도 요즘은 말리고 있어요. 근데 얘들이 습기를 빨아들이질 못하니까 물 준 지가 꽤 오래됐는데도 그냥 여기가 떡 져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저기다 걸어 놓고 이 밑으로 바람이 들어가게, 예, 안 보이네. 밑으로 바람이 들어가게 그렇게 이제 걸어 놓고 말리고 있어요. 말렸다가 또 잠깐 말렸다가 물을 주면은 그것도 치료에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말리고 있는데 요새 이렇게 끈끈해요. 이 줄기가 상당히 끈끈하더라고요. 아주. 그래서 이제 눈도 뭐 좀 노안이니까 침침하고 그래서 옛날에도 화초 길러 보면은 그렇게 통풍이 안 되고 그러는 데 있으면 끈끈했거든요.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제가 이거를 자세히 관찰을 해봤죠. 그랬더니 이 줄기에, 이 줄기에 깍지벌레가 껴있는 거예요. 보이시나 모르겠네. 아, 잘 안 잡혀. 이렇게 깍지벌레가 딱딱 딱 붙어 있어요. 이 끈끈한데 보니까는 깍지벌레가 이렇게 안 보이죠? 아이, 좀 카메라가 좋든가 제가 기술이 좋든가 해야 되는데 <laughs> 그냥 이해하고 봐주세요. <laughs> 아이고 나 참 나원. 예, 이렇게 끈끈하고 끈끈이가 보이죠? 그리고 여기 깍지벌레가 탁 붙어 있어요, 보니까. 그리고 줄기에도 이렇게 긁어보니까 오돌도돌한 게 다 깍지벌레예요. 이 줄기에도. 그래서 아, 걔를 이제 물티슈로다가 닦아주고 스프레이로다가 물을 뿌려주고 이래서 요즘, 요즘 많이 치료가 됐거든요. 많이 벌레를 잡았어요. 그래서 이제 얘한테 이, 이 약을, 우리 집에는 다육이 기르면서 이 약 하나밖에 사본 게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뿌려줘 보려고 그래요. 오늘은 깨끗하게 닦고. 그래서 이 깍지벌레가 흰솜 깍지벌레도 있고 그렇게 저기 밤색빛 나는 그런 깍지벌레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닦아주면은 이제 완치가 요, 요. 아이 참나. 요렇게 보이시죠? 예, 요렇게 요렇게 깍지벌레가 탁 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끈끈할까? 전에도 벤자민 기를 때 그렇게 끈끈해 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고 관찰을 안 했지 뭐예요. 그런데 요새는 이제 이렇게 뭐 유튜브도 많이 듣고 또 음? 하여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요즘은 뭐 상식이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아, 얘도 깍지벌레가 있나? 그러고 살펴보니까는 영락없이 깍지벌레가 쫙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 그 깍지벌레 퇴치하느라고 물티슈로 닦아주고 스프레이로 뿌려주고 약도 한 번씩 뿌려주고 그러고 있네요. 그래서 통풍이 좀 잘 드는 곳에 둬야지 식물은 다 좋아하고 방실방실 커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깍지벌레 어, 이렇게 저기 뭐야 기온이 안에 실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탁하니까, 그리고 환기도 잘 안 되다 보니까 깍지벌레가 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베란다로 나온 지 꽤 오래 됐는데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 회생해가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. 여기가 완전 다 죽어갔었는데. 여러분, 오늘은 깍지벌레 퇴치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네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